지금 이것도 하시는 거예요, 사장님? 커피숍도? 캄보디아는 당구장이 없기 때문에 포켓볼 치는 데가 있어요. 가자. 저희는 지금 매트를 한 개 샀어요. 이게 좀 필요해서 이거 보여주라. 저희가 전에 쓰던 매트가 있었는데 그 매트가 조금 좀 오래돼 가지고 좀 쓰기가 불편했어요. 그래서 지금 장모님이 시골도 갔다가 프놈펜으로 오셨다가 왔다 갔다 하시는데, 그래도 저희 집에 오시면은 잠자리라도 좀 편하게 해드려야 되는데 제가 항상 그게 조금 마음이 좀 걸렸어요. 집에 갈래? 벌써 너무 일찍 가는 거 아이가 우리? 2시밖에 안 됐는데 갈 때 전화 안 된다.
저는 안 받으시네.
여기 보시면은 뭐 집은 저기 한 채인데 집이 엄청나게 크죠. 애들 놀 수 있는 놀이터도 따로 이렇게 돼가 있고, 단지는 이렇게 깨끗하고 단지도 엄청 큽니다. 여기는 다 이렇게. 난 수영장인 줄 알았다.
아니에요. 그냥 이렇게 버스, 네, 나무 그늘 좀 앉을 수 있게.
수영장 아니네. 그냥 호수네요 보니까. 지금 이 단지에서 이온몰이 저기 보일 정도로 가깝고요. 그리고 여기 한국인들 많이 사시는 저 깡코시티라고 저기 아파트 지금 보이거든요. 연락 왔다.
일났다.
잠깐만.
<laughs> 알죠? 그거 전화 안 되네.
왔네. 여보세요. 네, 집에 갔다 왔는데 앞에.
이온몰에 스크린골프 하시더라고요.
아, 그 스크린 골프도 있고.
사장님이더라고요.
이혼해요?
네.
아, 한국 분이 하시는데.
네, 나이 좀 있으시고
아, 봐야 되겠다. 야, 있긴 있네. 올라오면 지금. 이거 공 사는 데인데. 어? 여기 있는데. 아, 이 소리 나네. 사장님 또 여기 계시네.
그래요.
당구 치러 오십니까?
아니, 내가 여기 주인이요.
아, 사장님이 하십니까?
아.
아, 골프도 하십니까?
응. 골프장, 당구장.
아, 난 사장님 당구 치러 오신 줄 알았다. 아, 사장님이 하시는 거예요?
응.
아, 잘 됐네. 찍어 되겠네.
그렇지.
그래, 와.
이 안에서 찍어.
지금 이것도 하시는 거예요, 사장님?
그렇지. 이건 의미 없는 거고.
커피숍도? 식당 이렇게 하시는 거고요.
그렇지. 오, very good. 어씨.
사장님이요? 치는데 얼마입니까?
요거?
네.
요 평일에는 10불.
캄보디아는 이게 사구당구가 없거든요. 야, 이 건물이 시원하게 엄청 좋네요. 뭐 밥도 먹어도 되고, 커피도 마셔도 되고. 아이,
상이가 당구랑 김치야.
당구요. 당구 얼마 칩니까?
3쿠션요.
예, 3쿠션밖에 못 치.
저도요.
예.
3쿠션 뭐 한 200, 250.
200? 나하고 거의 비슷하네. 한 200, 250 합니다. 예.
끝나고 한 게임 치시죠.
나중에 칠 날이 많을 것 같은데, 내가 볼 때는. <laughs> 칠 날이 많을 것 같아요. 당구장 또 있습니까? 어? 진짜입니까? 어. 아, 이 당구장이 또 있었네. 아, 이 손님들 치고 계시니까. 야, 이 당구장이 또 있구나. 밖에서 보면은, 아, 당구장도 한국식으로 잘 해놨네요. 아, 캄보디아는 당구장이 없기 때문에 포켓볼 치는 데만 있죠. 이 사구당구가 없어요. 야, 아니, 자주 한 번씩 치러 와야 되겠다.
남편도 좋아하는 건데요.
나 한국에 있으면 뭐 이것뿐이 안 치지 뭐. 골프는 못 치니까. 2년 됐나? 아, 2년이 됐네. 나 여기서도 몰랐다. 사장님 여기 2년 됐습니까? 이거 하신 지가, 예. 이거 얼마나 됐습니까? 이거 하신 지가, 예. 예. 올해부터. 아, 생긴 지는 한 2년 됐다는 얘기 같던데.
한 2년 됐지.
다른 사람이 했던가, 예, 이게 그때는.
그렇지. 응, 인수한 거지.
아, 사장님이 인수하셨네. 아, 규대하고, 뭐, 계산하는 거 하고, 바닥도 아주 뭐, 잘 돼가 있습니다.
에이, 타버리면 안 돼.
쳐보세요. 똑같이. 쳐보시라고요.
뭘?
어렵잖아요.
아까는 어려운 공이.
아, 이거는 좀 어렵긴 한데, 이거 정확하게 들어가도 안 나오겠다, 이거.